안녕하세요. 예, 자, 뺄셈 육 주차 수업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일의 자리가 영에서 십의 자리를 빌려서 뺐거든요. 이번 시간 조금 어려워요. 일의 자리에 숫자가 있는데 그 빼는 숫자가 더 커서 십의 자리에서 빌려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보면서 설명할게요. 자, 십사. 자, 십사가 있습니다. 십사에서 육을 빼야 됩니다. 어? 어떻게 빼지? 자, 자세히 보게 되면은 사에서 육을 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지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십의 자리를 빌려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될까요? 어렵지요? 이야, 어떻게 할까? 자, 그러면 선생님이 만들어 볼게요. 자, 십, 몇 개입니까? 됩니까? 자, 십하고도 육을 해야 돼요. 육. 육. 육을 할까? 자, 육. 십육을 만들었습니다. 요거 십육. 자, 십하고도 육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십사자, 십사. 그러면 죄송합니다. 십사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육을 빼야 돼요. 육을 빼려면 여섯 개를 빼거든요. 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빼면 얼마입니까? 한 개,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이 남아요. 자, 이해됩니까? 어렵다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의 자리에서 일의 자리를 빼는데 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십의 자리에서 열 개를 빌려왔거든요. 자, 네 개가 있고, 자, 네 개가 있는데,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십, 십사가 있는데 십사에서 여섯 개를 빼려면 뺄 수가 없어요. 일의 자리가, 그죠? 그래서 이걸 빌려오는 거예요. 다 일의 자리로 만들어서 몇 개를 빼느냐? 다섯 개, 여섯 개를 뺍니다. 남는 숫자가 얼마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이 됩니다. 팔. 자, 이 십의 자리가 일의 자리로 오면 열 개가 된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래서 열네 개에서 여섯 개를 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세로 수식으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에서 육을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십의 자리에서 일을 빌려오면 일의 자리면 십이 된다고 이야기했죠, 선생님이. 그래서 요거를 합치면 얼마입니까? 십사입니다. 똑같죠, 그죠? 근데 어떻게 열네 개에서 여섯 개를 빼니까 열 개에서 여섯 개를 빼면 몇 개 남아요? 그렇죠? 네 개가 남잖아, 그죠? 네 개 남는 것과 일의 자리에 네 개가 합쳐져서 팔이 되는 겁니다. 먼저 십의 자리에서 일의 자리를 빼고 남는 수를 더하면 됩니다. 네, 요것도 선생님이 학교 오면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십이 빼기 오입니다. 자, 십이. 일의 자리가 두 개밖에 없는 데서 다섯 개를 뺄 수 없으니까 선생님 어떻게, 자, 십의 자리를 일의 자리로 바꾸어 볼게요. 바꾸었습니다. 자, 십하고 얼마입니까? 이지하고 똑같죠? 요거는 똑같아요. 자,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표시했는데 선생님이 전부 다 일의 자리로 옮겨왔습니다. 어떻게? 뺄 수 없는 십의 자리를 일을 빌려면 열 개가 되거든요. 자, 그럼 이게 다 열다섯 개. 맞습니까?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그러니까 열두 개에서 다섯 개를 빼야 됩니다. 다섯 개 빼볼게요. 다섯 개 빼는 거예요. 빼게 되면 몇 개 남아요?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되는 거예요. 일곱 개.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십이가 있어요. 십이. 이거는 십의 자리는 일의 자리로 오게 하면 열 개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십의 자리를 선생님이 다시 낱개로 해서 바꿨어요. 일의 자리는 그냥 있어요. 일. 여기서 몇 개를 뺐냐? 다섯 개를 빼는 거예요. 그죠? 다섯 개를 빼볼게요. 그러면 몇 개 남느냐? 칠이 남거든요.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새로 한번 해볼게요. 수식. 얼마예요? 십오예요. 십오. 십오에서 육을 빼야 되거든요. 다섯 개에서 여섯 개를 못 빼거든요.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해볼까요? 다시 한번. 자, 십을 낱개로 풀면 열 개예요. 거기서 다섯 개가 있었거든요. 다섯 개. 다섯 개가 있어요. 자, 이렇게 십오가 낱개로 만들어졌는데 육을 빼야 되거든요. 육. 다섯 개 하고 하나를 더 빼면 이게 육이죠. 그죠? 남는 게 얼마예요? 구죠. 구. 자, 수 다시 설명할게요. 십이. 자, 자리에서 빌려면 십이 되는데 오에서 육을 못 빼기 때문에 십에서 육을 빼게 되면은 남는 숫자가 사잖아. 그죠? 사와 구를 더, 오를 더하면 구가 됩니다. 자, 남은 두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고 또 선생님이 학교 오면 상세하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수업 마칠게요.